중으로 나갈게요.
장병.
세균님 아파. 아파.
네. 아이고.
죽었다.
너무 들어갔네.
중으로 나가요, 정사.
카블랄라가.
도적 저격.
쟤네 저쪽으로 이쪽으로 합류할게요.
자리 바꿔. 그거 나왔어?
전사 나왔어요, 여기.
딱 올라가죠.
물렸어요.
네.
안 먹을게요.
동결해줘.
영도 뛸 거예요. 영도 뛸 거예요. 영도 뛸 거예요.
카블 날라가.
하나, 둘, 셋.
아, 카블 씨발.
잘랐어.
벽지 안 먹을게요.
해제.
차수 넣을게, 차수. 더 올라갈게요.
뭐 대체하실 거죠?
네, 됐지.
죽일 수 있는 거.
도적 안 되나요?
약혼 튀어나왔네.
위로 모이죠.
양꾼 센 적과 박힐 거예요.
그냥 푹쭉 올라가요 우리.
있으세요. 그냥 그 자리 있어.
거기 있어 그냥. 기스님 거기 있어요.
도적 쓸게요.
음무 봤어요. 음무 가는 중.
잘랐어, 잘랐어.
이거 쟤네 이거 다 밀어주자. 쟤네 양꾼 빠져있거든 지금. 한 명.
저 빠질라
우리가 미드에 더 많어. 사람 더 많어 우리가. 이 밀어야 돼요.
도굴범 도트 발라.
법사 나왔네, 법사.
네. 흑마 흑마.
호환, 호환. 수도야.
음무 하나 일짤. 음무 하나 일짤.
흑마 흑마.
도굴범
흑마 흑마 간다. 아.
랑또, 랑또, 랑또.
흑마 갔어요?
랑또 잡아요, 랑또.
기사 깨니 좀.
도굴범도 막여이거든.
대충 몇 명 잡으면 공조는 빠지면 돼 그냥. 나머지는 수비조가
도적 해제 좀. 세균 해제 좀.
도굴범, 도굴범, 도굴범.
아 이거 조제제 안 돼. 조제제 안 돼.
도적 다이, 도적 다이.
가세요 이제 공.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요거, 요거.
흑마 빠질게요.
빠질게요. 아 도트가 조금.
야 미드는 우리 나머지 잡아줘야 돼.
이게 저주 해제가 안 돼.
이게 바로 가면 안 되지.
캠님이
저 여기 있을게요.
나머지 미드 박아줘야 돼.
통 가죠.
공조 올려 보내주고.
네, 도적이 죽은 거라서.
3층 일단 갈게요.
흑마 빠졌어요.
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갈 수 있나? 깨미님 갈 수 있나?
네, 갈 수 있어요.
슬슬 빠질게요.
포카 누가 먹었어요?
도공화? 도공호는 중? 기사 빠질게요. 이거 이대로 강칠링까지 가도 될 듯.
올라오세요. 쭉 올라오세요.
저 웬만하면 흑마한테 시야 절대 안 줄게요.
네.
아 우리요.
팝 오지도 못할 거예요.
해제 안 돼. 해제 안 돼.
좀 이따 갈게요 공원.
깔아놨어요. 주문
올라갈게요.
얘네 도보 크.
흑마 신망 치고 갈게요.
이거 앞에서 패자.
01 와요? 강칠님 01 와 거기.
흑마 잡겠다 이거.
수도사공.
수도사고.
뒤. 못 잡나요? 자꾸 올라가.
법사 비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눈물을 물어줘 지금. 랑또 왔거든.
무.
일하고 있어요 양평.
기타나이.
기사 또
해제.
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잡았어요?
오케이, 잡았고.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떨어졌거든요.
바로 쪽으로 간것 같은데.
돌 준비해요. 돌 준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돌 준비.
흑마 무장 나왔어요.
기수 실명이라서
예, 나 끝까지 공왔어요.
수백마 무장 나왔어요.
기수 실명잖아요.
양장 준 거야. 돌자 지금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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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자.
돌아, 돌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내려 내려 내려.
잡았어요.
덤 쪽으로 가. 덤 쪽으로.
바로 물어요. 기수 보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제가 매주 다 할 테니까 기수 안 물어요.
그냥 해제. 아, 해제.
더 내줬죠.
네네네.
병때님 따라갈게요.
혹시나.
없어요.
아니 대기 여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가지 마요.
이게 흑마 자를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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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심마.
수도절 수도절.
팔폭 다음에 급반 넣을게요.
아.
영도 뗄게요. 영도.
자축 넣게 자축 넣었어. 오케이.
도적 더 두개 건들지 마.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태경님,
조금 더 기다려야
중으로 뭐 나온다.
이거 더 우반으로 우반으로 우반으로.
중으로 반으로 반으로 올라가 반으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번에 급가. 급가.
샌들 돼요, 샌들 돼요.
팔폭으로 놓을게요.
탑을 한번 자를 거예요.
양푼 양푼 맞나?
도적 펴면서 가 도적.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세게 돼요, 세게 돼요.
자축 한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이고.
음무.
살려, 살려. 천천히. 천천히.
저거 3층 드리블일 수도 있어.
정님 금방 있어요? 세균님 금방 있어요?
들어갈게요. 저 들어갈게요.
얘는 도적이 들 거야. 도적이 들 거야. 방칠님 도적이 들 거예요. 이제.
그만 풀렸어. 아.
안전하게 다시 3층으로 가 이거. 안전하게 3층으로 가.
도적지야. 잡을 듯 잡을 듯.
잡자 잡자. 곱자리 곱자리 잡았어.
곱자리 바로 가요. 바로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술사님이나 아무거나 들고 나올 포지션을 해주면 전사를 끊던가.
나가자.
이거 좀 잡고 갈게요.
저 쿨 하나도 안 썼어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대주반. 할게요. 뒤로 갈게요. 이쪽으로 좀 무덤으로 가야죠. 기수 무덤으로 가요.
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오케이.
뭐
캐롤로 가요.
알 할게요.
외울 수 없습니다.
약간 살려갈게요 내가.
나이스.
내가 약간 살려갈게.
장막 고정 붙어주세요.
중앙 나왔어요. 법사.
네.
3층으로 갈게요 이번도.
도끼 없어.
이거 음무님이 지금 01 한번 가줄래요? 우리 기사 죽을 것 같거든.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사나? 사나님 살아요?
아, 살아, 살아, 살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두환, 전두환.
01 한번 가줘요.
도적이 도적이.
01 한번 미들이 한번 가주세요.
도적이 뛰는 거. 우리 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기수 컷 한번 오세요.
네.
기수 공 가봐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볼 수 있어 지금. 하나 둘 셋 비스.
오케이.
나도 미드힐 줄게요. 기사도. 갈게요.
칠님 연막 없나?
갈게요.
기 뚫고 중무로 나갈게요. 중으로.
아니 반 나와 반.
아니요. 네네.
안 나와요.
10만 쳐놨고.
거래 해제.
해제.
바람구름.
해제할게요.
그거 해줘.
인계하라 그러고 저희도
어디로 나와? 우리 어디로 나와? 굴로 나와?
어디요? 위치만 말해주세요.
따라가지 말고 저희 반이요 반.
반이요.
오케이. 나 반으로 갈게.
반으로 후위 갈게요.
반으로
대치 가고 하죠.
죽으면 안 돼. 따라 들어가지 마요. 따라 들어가.
똑같이 아까 처음이랑 똑같이.
처음이랑 똑같이 얘들 잡고 가면 돼.
전부 나오세요.
도적 나왔어요.
네.
미드로 나오세요 전부.
물렸어.
랑또 가는 중. 랑또 가는 중.
사정거리에서
올수비요 올수비.
랑또.
네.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수도사 비스.
랑또 죽이면 개 좋거든요.
미드 한번 잡자. 미드 한번 잡고 가요.
랑또 죽이면 개 좋아.
얘 지금 쟤네 어디 가냐 지금?
아, 우리
쟤네 중통 있어 지금.
이거 바로 공감 될 것 같은데요.
랑또 죽여. 랑또
이거 수도 잡고 가면 될 듯.
네, 수도 올라가죠.
올라갈게요.
수비 다섯 명은 그대로 수비해줘야 돼요.
도정이 한번 올라오세요.
지금 쟤네 공 많이 위에 있어.
쟤네 도버크 우리 광폭방 도버크.
쟤네 위에 있어.
이거 그러면 강칠님 공 가고 이거 정술님 수비.
도적 한 번만 공 와요. 한 번만 공 와요. 지금 공격 쓰면 한 번만 와요.
정수님이 부활을 포기하고.
아니 처음이랑 그냥 똑같이 해요. 처음이랑 똑같이.
지금
수도사님 바로 가세요. 수도사님 바로. 아니
올라갈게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수다 공
절.
술사님 공.
오케이, 저한테 들어와요. 격제
나 급장 준 거야. 이거 급장 준 거야.
네, 저 도벽 좀.
카브리다 카브리다. 카브리 자를게.
오케이, 나이스.
10만까지.
그냥 올라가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양평 해제해줘.
더 있는데.
저 법사 죽을라요. 법사
술사님 공 가세요. 술사님.
잡았어.
네.
잡았어. 공가.
나이스 이제. 3차 갈게요.
거예요 하나 둘.
수도사 한번 자를까요?
아, 떨어졌다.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세게 돼요, 세게 돼요. 도정님 오셨나?
이거 폭주가 돌 것 같은데.
이거 안 되면 빼야 돼요. 지금 그거 우리 몇 공?
나갔어요, 나갔어요.
나갔다 나갔대.
얘네 공 실패. 얘네
덤적으로 나갔어.
한 번만 버텨.
수비 가요.
한번 덤 따라가지 말고. 그 안에
얘네 지금 수비 가요. 수비.
볼게요. 볼게요. 안 따라가.
뒤에 헤드 잡을게요.
오케이 보고 잡죠 이거.
얘네
헤드 잡고
마요. 부활 많으니까.
잡았어요.
해도 가요.
얘네 다 수비 갔어요.
그러면 공 한번 다 오는 게 낫나요?
그냥 다 수비해 지금 미드 있어요.
우리 우무랑 다 공 가자. 우무랑.
나 미드 한번 밀어주러 갈게.
여기 힐 한번 한 명 죽었어요.
이거 전산이 그냥 덤에가 있을래요?
우물짤. 양구 잡아 양구 잡아 양구 잡아.
이거 우리 덤에 가 있어. 우리 덤에.
얘네 도적도 수비.
우리 덤 위에 서 있어요.
양구 죽었어요.
그냥. 그쪽에 가 있어.
중이에요.
기수 바로
죽지 마 지금 죽지 마.
상대편 도적 위치 아는 중.
밑에 많거든요.
정말 파악 옆에.
가는 중.
수비야 수비야.
나 힐하러 왔어.
우리 다 왔거든요.
조금만 살아봐.
물래요?
나도 왔어.
피즈 빼 피즈.
아 이거
오케이.
연막 쓸게 그냥.
가요. 깨미님 가요. 살려.
도적 빠졌다. 도적 빠졌다 이거.
오케이, 도적 빠졌어요.
저 이제 기사는 그냥 바로 빠질게요. 수도사님 밀어줘도 돼.
계속 기수.
네네. 수다 풀려.
고수, 고수, 고수.
저는 파악 보면서 빠질게요.
고수.
우무스턴 풀.
꼽으러 가 바로.
나이스.
오케이, 꼽으러 갈게요.
자기한테.
도적 한 분 은신 타가지고 뒤틀러 갈래요? 하이패스 될 것 같거든 지금 이거. 꼽으면 하이패스거든요.
세균님 가셔도 돼.
한 번 가봐요. 해제 받고 가봐요. 해제 받고. 뒤틀러 가 뒤틀러. 도적 한 명. 세균님 가.
세균님이.
저 여기 지키고 있을게 잠시.
아니 나와 그냥 나와.
아, 네네.
지키고 안 지켜도 돼.
오케이, 도적 찾았어. 실명 맞았어요. 나이스 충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저거 전두환 부활 잘라.
아,
전두환 부활 오른 들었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가자, 강철님.
저 죽었어.
해제할게 해제.
하고 있어요.
미드 한번 붙여야 돼요.
중이에요.
흩어지지 마.
중이에요.
컷할 사람 컷하고 숙자님 죽나?
도정님 연막 오시죠.
물어 바로 물어 바로 물어 죽여.
중인가요?
미드 한번 붙일게요.
너무 멀리
가요 고.
또 짤, 또 짤.
저한테 지금 상대 전사 붙을라 하거든요. 저한테 불러주면 제가 알아서.
다 불쌍하겠는데? 세균님 안 들어가.
호의로 호의로.
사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하이패스인데 아무나 들어야 돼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전사님 잘리잖아. 아무나 들어요.
도적 실명 일단.
오, 세균님.
도적 치지 마요. 도적 치지 마요.
저 연막으로 가요. 저 연막으로 가요. 이거.
절까지 읽게요. 절까지 읽게요.
잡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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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빠졌어요 연막.
잡을 수 있어요? 잡아요. 잡을 수 있어요.
흑마
저 연막으로 가. 연막 연막.
오 연막 안 돼. 오 연막 도적 연막 고고.
고고고고. 아
아 패스했다.
인기.
해제 해제 해제.
근데 우리 들 수 있죠. 우리만 들 수 있죠.
들 수 있어 들 수 있어.
네. 이거 그냥 호의 가죠.
가막 있죠. 저 가막 주세요.
이거 호의 가죠. 호의 가죠 그냥.
다시 넣을 거야.
다 중으로.
저격 그냥 줬어요.
들 수 있어.
들고
반으로 오세요. 반으로. 반으로 나와요.
도적님 들어.
도적 묶게요. 도적 묶게요.
밟아도 돼 밟아도 돼.
제가 들게요. 제가 들게요.
다 반호의.
오케이.
반으로 오케이 반으로 나갈게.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흑마는 저.
힐러 오신 분 없네.
그쪽 아니 없어요. 그쪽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무적수 따라가.
저 기수 쪽으로 갈게요. 반쪽으로 오시면 버리면 되면 살릴 수
네, 가는 중 가는 중. 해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영도나 가막 있어요?
영도 아까 줬어요.
살려 살려 살려.
탈폭 쓰고 가고 있어요. 자축 주지 마요.
이거 잡죠 이거 잡죠.
자축 좀 준비. 자축 좀 주세요.
반에서 죽일 수 있어.
질주 불통해제.
자주 잡아.
맞나요?
확신망 확신망 도적 개피 도적 개피.
도적뒤 도적뒤.
도적 금악 소멸 금악 소멸 쓴 거.
찾을 것 같은데.
해제 안 돼요.
도적 나왔다.
신망?
불통해제.
해제 해제.
지금 바로 가요. 바로 가요.
바로 가세요. 뭐.
도적 금왕인 거 소멸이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도적 죽여 도적 죽여.
아무것도 없는 거야.
죽여 죽여 죽여.
바로
네, 잡아 잡아.
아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바로 가서 바로 갈 수 있어요.
바로 가죠.
오케이.
호의 안전 공조공.
이거 가면 잡을 듯?
네.
바로 오세요. 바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뒤에서 누가 죽는
죽으신다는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깨민.
네 가고 있어요.
나 광복 지우고 들어갈게. 전사님 먼저 들어가.
이거 저거 세울 수 있나 저거?
앞에 좀 대주세요.
저 반으로 네.
이거 먼저 올라가서 그 2층 안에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먼저 올라가세요.
먼저 올라가죠 이거.
이거 숙자님도 밀어줘도 돼.
네, 지금 애들 다 공 가요.
아, 그래요? 그러면 다시 그냥 오세요. 수비 오세요.
네.
밑에 1 좀.
발.
네.
기수 떨어지면 바로 말 좀 해주세요.
네.
받는 끝이야. 받는 샌딜 좀.
이쪽으로 이쪽으로 숙자님 이쪽으로.
네네.
2층인가요? 2층인가요? 2층?
네.
지금 우모 실명 풀. 실명 풀.
3층이에요.
거기가 없어요. 거기가 없어.
전사 2층, 전사 2층.
나 들어갈 거야.
저 2층에 있거든요.
외울 수 없습니다.
바로
들어올 수 있어. 중으로 들어올 수 있어, 양군.
오수 걸릴게. 오수 오수 오수.
세게 돼요, 세게 돼요, 세게 돼요.
들어왔어.
이거 죽어.
지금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해제 해제.
아, 발.
변이 자를게.
아.
장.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어춤들.
조금 더 기다려야
헤드 확인해주세요.
해제 신망 할게.
나이스.
해제 신망 할게. 해제 신망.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동결 배치 끝났고. 정화 끝났고. 신망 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도적 올라와 있어.
여기다
바로 돌 준비하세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돼요. 돼요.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어?
이거 죽어, 이거 죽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